와, 엄마 유부초밥 먹고 싶었는데 문을 닫아가지고 오늘 다시 시켰다.
괜찮아?
맛있겠지?
이제 하는 거야?
하고 있는데?
인사해야 되나?
응.
안녕하세요. 대빵먹방 구독자 여러분, 주니어입니다. <laughs> 오늘은 냉모밀 한번 맛있게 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다 넣어야 되나?
아니, 취향껏 조금만 넣어봐봐.
이제 뭐 먹어야 되나?
살짝만 넣을까 그냥?
응.
이 정도만 넣자.
이거는, 이거는 막국수다.
비빔.
비빔 막국수. 엄마가 먹고 싶어서 한 거고, 형 거는 얼큰한 우동이고,
우동도 맛있겠다.
우동 옥수수 맛있다던데.
근데 이 유부초밥 맛이 다른 거야 다?
다 여덟 가지 다 다른 거야.
아 진짜?
응.
이거 이거 이거랑은 다른 거야?
아니야, 여덟 가지만 다른 거고, 이건 여덟 개, 여덟 개는 똑같은 맛이고, 이건 그 중에서 네 개만 엄마가 먹고 싶어서 선택한 거고.
어... 그냥 국물 조금만 그냥 숟가락으로 좀, 좀 부어.
막국수는 그거 넣으면 안 되고, 저거, 어.
아 이거 넣어야 돼? 그럼 이거 좀 저걸로 그냥 좀 이걸로 좀 부어주면 안 돼?
숟가락 갖고 와야지.
한 세 번만. Thank you. 맛있나?
괜찮아?
와사비 안 풀려. 어, 아직 안 풀었다 와사비.
와사비가, 와사비가 안 풀렸단다.
자, 맛있게. 좀 더 비벼야 되네. 이 정도만 하자. 아, 이제 진짜 먹어볼게. 유부초밥부터.
응. 어떤 맛인지.
때깔은 좋다.
맛있는 집이란다, 형이.
먹어봤어?
응. 형이 찜한 곳에 딱 담겨져 있는 메뉴란다.
음, 음,
한 번만 보여줘 볼래? 베어 먹은 거? 이건 무슨 불고기?
안에, 음, 음,
아, 괜찮아?
응.
우동 맛은 어때, 미나? 괜찮아?
왜? 뭐 했는데?
<laughs> 손을.
응, 이거 비벼야지, 그래.
응. 엄마 것도 좀 먹어봐라.
맛있겠다, 이거.
앞접시 줄까?
음. 음. 음, 음.
맛있나? 막국수, 비빔 막국수. 진짜 맛있다, 유부초밥. 우와, 볶음김치 유부초밥이네.
볶음김치. 맛있다.
초밥 진짜 맛있지, 유부초밥. 음. 유부초밥 잘 시켰네. 어제부터 먹고 싶더니만. 형이 찜 해놓은 거는 다 맛있어. 맞지?
이 다음이 뭐야? 음.
이건 뭐야?
참치.
음. 엄마가 조금 전에 먹었던 그건가? 맛있던데.
어떻게 맛있어? 모밀국수인가? 그 메밀국수 그거랑 이거랑.
나 원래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비빔을 좋아해서 내 취향은 이거긴 한데 둘 다 맛있는데?
음. 막국수가 맛있나?
저희 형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지? 얼큰하지?
이거 뭐 추가한 거야?
고추.
고추 추가해가지고 엄청,
아, 그냥 원래 있는 거야.
아, 엄청 얼큰하다.
원래 제목이 얼큰 우동이더라.
음, 칼칼하고 엄청 괜찮은데? 음, 맛있다.
맛있지?
근데 이거 저희 엄마 거라 가지고 제가 다 먹으면 안 됩니다. 남기는 게 아니라.
바빠가지고.
<laughs> 바빴네. 아무도 뜯을 사람이 없었네.
단무지도 아무도 안 뜯고. 두 개만 뜯고 먹자.
응.
나는.
단무지 생각도 안 났네. 맛있어가지고. 맞지?
바빠가지고.
그거는 무슨 맛이야?
음, 불갈비.
불갈비?
음. 엄마 이거 안 먹나?
배부르다. 난 유부초밥을 다 먹거든. 유부초밥 진짜 맛있다. 초밥 안에 뭐 다양한 게 들어놓으니 좋다, 맞지? 이건 무슨 초밥이야?
음, 기본 유부초밥.
기본? 형님은 좀 크게 먹어도 되는데요? <laughs> 살살, 살살 먹고 있네.
난 확실히 비빔 취향인가 봐.
맛있는갑네.
비빔이 더 맛있긴 하네.
다 먹었네.
유부초밥이 엄청 크다.
배부르지?
응. 이거 하나 먹으면 세 번, 네 번 먹어야 돼.
형은 좀 남겼고, 엄마는 다 먹고, 강원이 다 먹고.
마무리 인사해야 되나?
응.
뭘 했더라? 저번에 뭘 했지?
촛대꾸알.
잘 먹었습니다. 조태꾸알.